안녕하세요. 미디어 강사 윤영훈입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폰을 활용해서 줌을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줌 앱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시고요. 그러면 찾기에서 줌을 검색합니다. 그러면 줌 클라우드 미팅이라고 나오는데요. 터치하시고요. 설치를 누릅니다. 설치가 다 됐으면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회의 참가 메뉴가 보이는데요. 제일 위에 있는 회의 참가는 저희가 어떤 회의에 호스트로부터 받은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회의에 참가할 때 사용하는 메뉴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가입, 그 오른쪽에 로그인이 있는데 만약에 줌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왼쪽에 있는 가입을 터치합니다. 생년월일을 입력하시고요. 설정을 누르시고요. 그리고 계속하려면 정책에 동의해야 합니다라는 메뉴가 뜨는데요. 많은 글씨가 있긴 하지만 한번 다 읽어보시고 저희가 동의함을 누르지 않으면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동의함을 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이름은 본인의 이름을 입력하셔도 되고 닉네임을 입력하셔도 돼요. 네. 가입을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안드로이드 줌 골뱅이 네이버닷컴으로 계정을 확인하기 위한 이메일을 전송했습니다 라는 이런 문구가 보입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줌 계정을 활성화하십시오 라는 메일이 저한테 도착을 했는데요. 두 번째에 있는 줌 계정 활성화하십시오 라는 메일을 터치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티처준님, 줌에 가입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귀하의 계정을 활성화하려면 아래 버튼을 클릭하고 이메일 주소를 확인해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계정 활성화를 누르겠습니다. 만약에 학교를 대표해서 가입하실 경우에는 예를 하시면 되고 저는 아니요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몇 가지 계정 정보와 관련된 것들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름을 티처줌으로 쓰기 때문에 정약 두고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을 해야겠네요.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한 비밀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계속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동료 초대하기 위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동료들에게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이 줌을 함께 쓰도록 초대를 하겠냐고 물어보는데, 이거는 뭐 제가 이제 단톡방으로 보통 이런 링크 주소라든지 회의 아이디를 공유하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초대하지 않고 2단계 건너뛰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다음은 회의에 참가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에 참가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단톡방을 통해서 공유된 링크 주소를 타고서 회의에 참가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마찬가지로 단톡방을 통해서 공유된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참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단톡방에 들어가시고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안드로이드 줌스쿨 연습방이라는 곳이 지금 있고요. 여기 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고 그 밑에는 회의 아이디와 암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줌 회의 참가를 위한 링크를 타고 들어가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주소를 터치하고요. 어떤 이름으로 이곳에 들어가겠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아까 했던 것처럼 줌 티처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호스트가 초대한 방의 대기실에 있어요. 호스트가 정시가 되었을 때 수락을 눌러줘야지만 미팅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락을 눌러주면요. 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띵동 소리와 함께 호스트가 만든 안드로이드 줌 스쿨인가요? 여기에 들어왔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여기 적혀있는 회의 아이디, 하단에 있는 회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해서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먼저 한쪽 귀퉁이에 메모를 해놓으신 다음에 그리고 다시 줌, 우리가 받은 줌 앱을 실행시킵니다. 줌 앱을 실행시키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로그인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보이는 화면이에요. 자, 여기서는 제일 위에 상단에 회의 참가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회의 아이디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아까 적어놨던 거를 입력하면 됩니다. 입력이 됐으면은 그 밑에 갤럭시 노트 3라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설명하기 위해서 아주 오래전에 썼던 스마트폰을 꺼냈는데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의 기종 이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줌 회의를 할 때 뭐 아이폰 7, 뭐 아이폰 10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그분이 본인의 그 이름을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갤럭시 노트 3를 터치해서 얘를 지우고 이름을 다시 입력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회의 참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회의 암호, 아까 적어놨던 거 있죠? 1, 2, 3, 4를 입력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줌 미팅룸에 들어와 있고요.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회의 호스트가 곧 귀하를 들어오게 할 것입니다. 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호스트가 제가 들어왔다라는 알림을 만약에 받았다라면은 수락을 눌러주면은 제가 방으로, 미팅룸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호스트가 수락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지금 보는 것처럼 다시 미팅룸에 들어왔습니다. 오디오가 연결이 돼야 저희 목소리가 전달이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인터넷 전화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그렇게 됐을 때 아래쪽에 있는 메뉴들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지금 보는 것처럼 만약에 메뉴들이 사라졌을 때는 빈화면을 터치하시면 돼요. 터치했을 때 음소거는 마이크를 켜고 끄고를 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비디오 시작은 제 얼굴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고 선택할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공유는 화면 공유를 이야기하는데 여러분들이 PPT라든지 영상이라든지 혹은 인터넷 창에 있는 유튜브의 어떤 영상들을 공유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건데, 저희는 참가자로서 들어왔을 때는 이 공유 메뉴가 활성화되지 않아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회의에서는 호스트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만약에 호스트가 여러분들에게 화면 공유를 할 수 있는 권한을 허용했을 경우에만 여러분들이 이 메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여기 지금 이 방에 어떤 분들이 들어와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화살표 옆으로 오른쪽으로 된 화살표를 터치하시면은 줌티처인 제 이름이 나오고 손들기 기능이 있어요. 손들기는 호스트가 지금 이분이 궁금한 게 있어서 손을 들었으니까 어떤 발언권을 줘야겠다 이런 걸 판단할 때 쓰는 메뉴고요. 이름 바꾸기는 제가 지금 줌티처로 되어 있는데 각자의 닉네임으로 되어 있을 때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회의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수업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본인들의 이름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름 바꾸기를 통해서 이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한번 나중에 한번 눌러보세요. 다음은 더보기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오디오 연결 끊기는 제가 이 스마트폰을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사용하겠다라는 걸 눌렀을 때 이제 오디오가 활성화됐잖아요. 그거 자체를 끊을 때 쓰시는 거고요. 그 아래에 있는 채팅은 눌러볼게요. 채팅을 할 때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에게 채팅을 할 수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호스트한테만 비밀 채팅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비공개로 채팅을 할 수도 있어요. 손들기는 여기도 있네요. 손들기 한번 눌러볼게요. 짠! 지금 이제 손 든 게 이렇게 보이네요. 그쵸? 자, 이렇게 손들기 메뉴가 뜨면요, 그 호스트가 보고 있는 창에 참가자 메뉴에 이렇게 이름 옆에 파란색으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 모양이 보여요. 자, 회의 설정을 잠깐 볼까요? 회의 설정을 눌러볼게요. 여기 보면은 회의 주제가 나오고 참가자가 참가할 때 이름 표시도 있고요. 비디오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참가자 표시, 갤러리 보기에서 내 비디오 표시. 뭐 크게 이 회의 설정에서는 여러분들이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호스트가 돼서 회의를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스트가 돼서 회의를 예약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필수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로그인을 누르시고요. 그러면 처음에 내가 그 회원가입을 했던 그 아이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로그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했을 때는 아까 처음에 로그인을 하지 않았을 때 좀 보이는 화면하고 좀 차이가 좀 있는데요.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새 회의는 저희가 따로 예약을 하지 않고 제가 지금 당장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하고 회의를 하고 싶을 때 바로 회의를 개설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용도로 쓰는 게 이 새 회의고, 이 참가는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통해 가지고 나를 초대한 호스트의 미팅룸으로 갈 때 사용하는 메뉴이고요. 자, 여기는 또 예약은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회의를 예약할 때 사용하는 중요한 메뉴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화면 공유는 말 그대로 회의를 개설하지 않고도 제가 어떤 회의에 내가 원하는 PPT 자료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유할 때 쓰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저희가 회의 미팅룸에 들어가서도 사용할 수 있는 메뉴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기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먼저 새 회의를 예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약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주제를 먼저 입력합니다. 자, 안드로이드 줌 스쿨이라고 주제 이름을 입력했고요. 날짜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 일시는 오전 10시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시작은 오전 10시인데 왜 받는 사람이라고 해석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받는 사람이 오후 4시 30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무료 버전 줌을 쓸 때는 40분만 무료로 쓸 수가 있거든요.
아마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을 의미하는 것 같은데 이걸 받는 사람으로 지금 해석을 해놨네요. 우리나라 싫어해서 그럴까요? 어쨌든 오기가 있는 잘못 해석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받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 건요. 표준 시간대는 그냥 대한민국 표준시로 할 거고요. 반복은 뭐냐면은 제가 이 회의를 월요일마다 할 건데 반복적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이걸 회의를 할 것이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뭐 수업 같은 경우는 뭐 매주 동일한 시간대에 있기 때문에 얘를 터치해서 나는 매주 매주 동일한 시간대에 동일한 주제로 회의와 수업을 열 거야 했을 때는 이걸 매주로 선택해 놓으시면 돼요. 자, 반복을 종료하겠느냐, 뭐 몇 달 후에 종료하겠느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겠죠. 계속 반복. 종료를 안 하겠습니다. 조금씩 메뉴들이 디테일해지네요. 예. 지금 여기 또 하나 보이는 게 개인 회의 아이디를 사용하겠냐고 물어보는데, 저희가 회원가입을 처음 했을 때 고유한 아이디 번호가 하나가 주어져요. 그거는 제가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번호인데, 그 아이디 번호를 사용해서 개인 회의 아이디를 사용해서 회의를 개설하겠느냐, 아니면 랜덤으로 계속 이 비밀번호 아이디 번호가 바뀌게 하면서 조금 더 보안에 신경 쓰면서 쓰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어쨌든 줌이 약간 보안에 취약하다라는 얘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걸 체크 안 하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공개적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냥 개인 회의 아이디를 사용해요. 링크를 줬을 경우에도 가끔씩은 링크의 오류 때문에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개인 회의 아이디는 고유한 거기 때문에 예전에 내가 썼던 그 개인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공지를 하셔도 되는 방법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암호가 있는데, 암호가 지금 랜덤으로 생성된 암호인데 제가 터치해서 얘를 수정할 수 있어요. 쉬운 거로. 어차피 공개적으로 쓰는 거라면 쉬운 비밀번호를 쓰는 게 좋겠죠. 1, 2, 3, 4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의 옵션을 보시면은 호스트 비디오 켜기와 참가자 비디오 켜기가 있는데, 지금은 꺼져 있죠. 이건 뭐냐면 회의를 참가할 때 비디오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겠느냐, 아니면 비디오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겠냐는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사적인 공간에서 회의를 하거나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꺼놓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비디오 켜고 끄는 기능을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참가자 비디오 켜기 정도는 누르셔도 됩니다. 자, 고급 옵션 한번 볼까요? 자, 호스트보다 먼저 참가 허용은 뭐냐면, 보통은 내가 수락을 해줘야지만, 호스트가 대기실에 있는 참가자한테 수락을 해줘야지만 그분이 이제 미팅룸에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꼭 수락을 하지 않아도 그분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겠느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고, 그 하단에 있는 회의 자동 기록은 이 회의가 열림과 동시에 녹화라든지 기록을 하겠느냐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캘린더 추가는 우리가 다양한 여러 가지 회의나 혹은 여러 가지 수업 강의를 진행을 할 때 그 스케줄을 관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구글 캘린더라든지 뭐 아웃룩 이런 걸 쓰는데, 안 쓰지만 뭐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두겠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하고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회의를 예약을 한 거예요. 자, 다음을 통해서 초대 대상자를 불러오겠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저희는 뭐 단톡방으로 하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방이 만들어졌고요. 제일 위에 상단에 있는 시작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바로 이 방이, 이 미팅룸이 지금 바로 오픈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초대라는 메뉴를 눌러서 저희는 그냥 클립보드의 복사, 제일 하단에 있는 클립보드의 복사를 누르겠습니다. 클립보드의 복사기를 눌러서 바깥으로 나가서 카카오톡을 여시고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붙여넣기. 그러면 방금 전에 제가 만들었던 여기 보시는 것처럼 티처줌이 예약된 줌 회의에 귀하를 초대합니다. 안드로이드 줌스쿨 되풀이 회의였고요. 여기 보면은 회의 링크와 그리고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 이렇게 지금 제가 참가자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지금 회의 예약을 해놓은 상태죠. 네, 지금 다시 홈 화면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예약한 회의를 예약이 잘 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한다든지 혹은 어떤 이유가 있어가지고 예약했던 시간보다 빨리 회의를 빨리 오픈시켜야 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제일 아래쪽 하단에 보면은 회의라고 있습니다. 회의를 터치하시면 안드로이드 줌스쿨 시작을 바로 누르시면 돼요. 시작을 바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러면 지금 제가 회의 미팅룸에 들어왔죠. 예, 지금 시작을 눌렀으니까요. 자, 마찬가지로 빈 화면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화면 메뉴들이 나타나고요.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던 그 주소로 윤유구님이 대기실에 입장했다라는 메시지가 떴고요. 예, 저는 수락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수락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윤유구님이 방금 전에 들어오셨고요. 여기 보면은 메뉴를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음소거 메뉴는 똑같아요. 마이크를 키고 끄고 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 마이크 on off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디오 시작은 얼굴이 나오게 할 수 있고, 네, 다시 한번 누르면 얼굴이 사라지고, 얼굴 나오게 할 수 있고 사라지고. 네. 그리고 공유하기 메뉴 아까 안 됐었죠? 공유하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클라우드에 있는 것들을 공유하겠느냐, 아니면은 사진이냐 문서, 뭐 책갈피, 화면 공유, 화이트보드 공유도 있네요. 화면 공유는 말 그대로 전체 화면을 공유할 때 쓰는 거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줌에서 화면에 표시된 모든 것을 캡처하기 시작합니다. 자, 시작을 누를게요. 전체 화면이 공유가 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유튜브 영상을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 화면 자체를 제가 공유할 수 있어요. 네. 자, 공유해서 다른 걸 한번 더 해볼까요? 화이트보드 공유라고 있어요. 터치하시고 왼쪽 하단에 있는 펜을 누르시고요. 원하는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이건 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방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시에 할 수 있거든요. 지울 때는 지우개 눌러서 원하는 부분을 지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굵기를 이렇게 결정할 수도 있고요. 색깔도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지점을 가리키고 싶을 때 마우스 포인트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지우는 방법은 휴지통 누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화면 공유기 때문에 저만 이거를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참여자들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것만 지우고 싶을 때는 내 드로잉 지우기를 누르고, 전체를 다 지우고 싶을 때는 모든 드로잉 지우기를 누릅니다. 자, 끄고요. 이걸 나가려면 공유 중지를 누르시면 됩니다. 참가자 메뉴를 한번 살펴볼게요. 참가자를 누르시면요, 지금 이 회의방에 이 미팅룸에 들어온 사람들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티처줌인 호스트인 저의 메뉴를 보시려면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메뉴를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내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메뉴만 뜨죠. 예. 근데 이제 여기 참석자들에게 몇 가지를 이제 호스트가 제한하거나 어떤 걸 설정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윤용훈의 그 오른쪽으로 향한 화살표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음소거 해제 요청할 수가 있어요. 지금 만약에 참가한 사람이 음소거가 된 상태에서 회의에 참가했을 때 내가 지금 발언권을 드릴 테니까 음소거를 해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는 음소거 해제 요청을 누릅니다. 상대방한테 호스트가 귀하가 음소거 해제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채팅은 제가 지금 윤용훈에서 채팅을 했기 때문에 비밀 채팅이 바로 그 사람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비밀 채팅, 선성, 이런 비밀 채팅이 된 거고, 그리고 호스트 만들기는 지금 현재 호스트의 권한이 저한테 있지만 제가 잠깐 자리를 비워야 할 일이 생겼을 때 제 대신 이 회의를 좀 진행해 줄 호스트 역할을 우리가 건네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호스트 만들기를 누르면요, 정말로 호스트를 윤용훈으로 변경하시겠습니까? 예. 그럼 지금 이제 윤용훈이 호스트가 됐어요. 제가 참가자가 되고요. 이렇게 넘긴 호스트에 대한 권한은 닫기를 누르시고 화면에서 더보기에서 아까는 그 메뉴가 없었는데 호스트 요청이라는 메뉴가 다시 떴어요. 호스트 요청을 누르시면은 지금 제가 다시 호스트가 된 겁니다. 다시 호스트가 됐죠. 그리고 비디오 시작 요청도 음소거 해제랑 똑같은 거예요. 참가자가 비디오가 꺼진 상태로 들어왔을 때 비디오가 켜진 상태로 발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거를 비디오 시작 요청으로 요청할 수가 있어요.
이름 바꾸기는 지금 윤용훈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닉네임으로 들어온 어떤 사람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그 닉네임을 제가 임의대로 그 사람의 이름을 알고 있었을 때는 여기서 고쳐서 확인을 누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록 허용은 실질적으로 이 회의를 호스트만 녹화를 할 수가 있는데 그 권한을 주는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이 회의에 참가한 윤용훈이라는 사람에게 기록을 허용하도록 권한을 넘겨주는 거죠. 다음은 대기실 배치가 있는데요. 지금 회의에 참가하고 있는 어떤 누군가를 잠깐 우리들끼리 좀 할 얘기가 있으니까 잠깐만 나가봐 있어 이런 건데, 사실 이런 경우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많이 쓰이지 않는 메뉴고요. 제거는 이 회의에 여러 명이 참석했을 때 본의 아니게 정말 여기에 들어오면 안 될 사람이 있었거나 혹은 회의를 방해하는 사람이 생겼을 경우에는 이 제거를 누르게 되면은 그분이 이 회의실에서 강퇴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보기에 있는 메뉴를 좀 더 살펴볼게요. 더보기에서 오디오 연결 끊기는 지금 이 스마트폰하고 연결된 오디오를 끊겠냐고 물어보는 건데 이건 그냥 두고요. 채팅은 특정한 대상을 선택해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모두에게 채팅을 할 수도 있고요. 보통은 모두로 되어 있고 내가 특정한 윤용훈하고만 비밀 채팅을 하고 싶다 싶을 때는 이렇게 누르고서 채팅을 하게 되면은 윤용훈한테만 이 내용이 이제 비공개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모두로 해놓을게요. 회의 설정에서 화면 공유는 기본적으로 호스트만 화면을 공유할 수가 있는데 발표를 저 아닌 다른 사람이 여기 참가자가 해야 할 경우에는 화면 공유를 통해서 PPT 화면 같은 걸 띄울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화면 공유를 눌러줬을 때 참가자 모두가 화면을 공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채팅 대상은 이거는 이제 참가자 채팅이 가능한 범위를 선택하는 건데요. 호스트만 채팅을 할 수 있다든지 이걸 선택하는 것 같은데 그냥 모두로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이름 바꾸기 음소거 해제가 이렇게 켜져 있죠. 네. 이게 켜져 있어야지 본인들이 자기 이름을 바꾸거나 음소거 해제를 할 수 있는 거죠. 호스트 컨트롤에서는 회의 주제를 만약에 제가 잘못 입력을 했다, 좀 주제 내용이 바뀌었다 싶을 때는 여기서 바꿔서 저장하기 누르시면 되고요. 입장 시 음소거가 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들어오기를 원할 경우에는 이걸 활성화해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참가자가 들어오고 나갈 때 알람이 울리기를 원하실 때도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일반에 있는 메뉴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크게 우리가 건들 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겠습니다. 닫기를 누르겠습니다. 저 위에 줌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 상단에 있는 줌에 있는 화살표 아래쪽으로 향하는 화살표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지금 이 회의와 관련된 링크 주소라든지 그리고 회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우리가 저희 확인할 수 있거든요. 링크 주소 같은 경우를 공유하고 싶을 때는 얘를 길게 이렇게 누르고 있으시면 초대 링크가 클립보드에 복사되었습니다라는 메뉴가 나오니까 이걸 이제 단톡방에 붙여넣기를 해서 뒤늦게 이제 이 링크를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공유할 때 사용하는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해서 전체적인 메뉴는 설명을 해드렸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계속 세로 모드로 강의를 했는데 얘를 이렇게 가로로 했을 경우에 가로 모드로도 우리가 이걸 볼 수가 있어요. 이 화면을 오른쪽으로 쓸 밀면요, 이렇게 안전운전 모드라고 해서 탭했을 때 마치 그 무전기처럼 이 탭을 하고 말을 하고 탭을 또 손을 떼면은 말소리가 안 들리고 그런 기능을 쓸 수가 있어요. 이동 중에 특히나 운전 중에 사용하는 모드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저희가 참여자가 2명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이진 않는데, 여러 명이 있을 경우에 스마트폰일 경우에는 이 한 화면에 보일 수 있는 이 사람의 숫자가 4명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보고 싶을 때는 오른쪽으로 한번 이렇게 화면을 밀어주면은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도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회의를 종료하고 싶을 때는 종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회의에 대해서 회의 종료를 누르시면 회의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활용해서 줌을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시리즈로 4가지 정도의 강좌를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줌이라든지 혹은 구글 미트를 활용해서 모두가 지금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소통이 어려운 이 시기에 각자의 추억을 만들고 혹은 각자의 좋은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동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